보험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험빵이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여러 명이 짜고서 차를 타고 가다가 누가 교통법규를 위반하면 갖다가 그냥 부딪혀요. 꽝! 부딪히는 순간 어차피 일반 과실이 아니라 쌍방과실로 잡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병원에 가게 되고 합의금도 받게 되고 병원에 누워있으면서 뭐 밥도 나오고 입원도 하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 찾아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보험 사기가 진화를 해서 여러 명이 같은 차를 타고 반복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합집산을 반복해요. 온라인에서 만나서 한 번 사고를 내고 다시 그들은 다시 만나지 않는 거죠. 그런 식으로 범죄는 항상 진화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여러 번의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이 사람은 왜 차만 타면 사고가 나지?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동승자들 쭉 봤는데 어? 이 사람들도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사람들이네? 당연히 이런 경우는 찾아서 고발하게 되고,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은 생각보다 형이 무겁습니다. 단순히 벌금형이 아니라 징역형의 집행유예 혹은 실형이 선고돼서 구치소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절대로 이런 유혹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